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조금 특별한 영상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드디어 저에게도 제품 제공이 들어왔어요. 네, 먼저 제품을 이렇게 제공해 주신 에스테틱 브랜드 코미스킨 관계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저는 평소에 인스타나 또 유튜브를 통해서 제 피부에 대한 칭찬을 굉장히 많이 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또 그 중에는 협업 문의도 많이 주셨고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제가 마음이 가는데, 어, 이 코미스킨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메일을 통해서 저에게 협업 문의를 주셨습니다. 근데 그 이메일을 보는데도 아, 이 자신감과 자부심 뭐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뭔가 혹하는 느낌이 들었고, 먼저 첫 번째는 이 코미스킨은 이십여 년간의 노하우와 연구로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추구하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이 자연스러움이라는 이 단어에 조금 마음이 갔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착한 성분, 그린 등급, 어, 이더블유지라는 그린 등급으로 일 등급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뭐 이더블유지가 뭐지? 하고 알아봤더니 잠깐 컨닝하겠습니다. 미국의 비영리 환경연구단체로 화-, 화장품에 들어가는 유해 가능성에 따라 등급을 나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등급이 낮을수록 안정성이 높은 제품이다. 그래서 이 코미스킨 같은 경우는 그린 등급 일 등급, 그래서 굉장히 착한 성분으로 임산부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마지막 메일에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지금까지 단 한 건의 컴플레인도 없는 제품입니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어, 정말 그런가? 하고 제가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평-, 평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코미스킨 쪽에서 구독자분들께 또 제품을 나눠드릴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하게 될 수 있어서 이렇게, 어, 제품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네, 처음에는 제가 이 제품 하나하나 효과가 어떤 것인지 설명을 해드리고 정말 간단하게 해드릴 거고요. 사실 좋은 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근데 그 성분들을 저희가 하나하나 들어도 사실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 그 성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검색창에 코미스킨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충분히 그 설명이 나와 있을 거고요. 저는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중간에는 이벤트 참여 방법이 이제 소개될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설명해 드릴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라디언스 데일리 부스터 페이스 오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가장 좋았던 거는 사실 오일이라고 하면 음, 굉장히 무겁고 조금 답답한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다른 오일 제품과는 다르게 조금 바르자마자 가볍고 산뜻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모공 수축과 그리고 탄력, 그리고 안색까지 되게 생기있게 만들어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또한 이더블유지 일 등급, 그린 등급으로 보시면 되고요. 임산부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유브이 프루프 라이언스 블룸 선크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선크림 같은 경우는 저는 비비크림에 가깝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톤업 기능 그리고 커버력도 조금 있어요. 또 이 제품에 미세펄이 들어가 있어서 촉촉한 피부를 연출해주는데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또 제가 평소 수업할 때 항상 바르고 다니는 선크림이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아쿠아 콜라겐 라디언스 클렌징 폼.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요. 되게 퍼포먼스도 좋고 검색을 해봤는데 정말 쓰고 싶게 생겼더라고요. 그만큼 또 효과도 뛰어나다고 합니다. 이 클렌징 폼 같은 경우도 일 등급, 그린 등급 일 등급으로 굉장히 안전한 성분을 가지고 있고요. 또 콜라겐 성분과 보톡스 성분, 전 여기서 혹하던데요. 보톡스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촉촉한 피부를 연출해주고 또 항산화 효과뿐만 아니라 또 피부를 진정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트러블 피부나 여드름 피부 그리고 노화 피부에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처음에 이 제품을 사용을 했을 때 당김이 없이 오히려 피부에 수분이 채워지고 뽀송뽀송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가장 제가 혹했던 거는 뜨거운 사막에서도 살아남는 부활초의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그 성분이 컨닝할게요. 트레할로오스. 이 성분이 그 피부에 고수분을 응집을 해줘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세 가지 제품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바로 제가 평소에 사용했던 영상 함께 보실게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laughs> 아직까지도 윤기가 남아있죠? 지금도 촉촉하고 되게 뭔가 쫀쫀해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얼굴이 굉장히 많이 환해졌네요. 되게 어렸을 때는 팩을 붙이고 자도 아침에 일어나면 촉촉하고 어쩔 때는 또 찝찝한 느낌이 들 정도로 미끌미끌한 느낌이었는데 언젠가부터는 그게 반대로 되더라고요. 피부가, 피부가 다 먹어버려요. <laughs> 여러분도 그러시나요?
확실히 오일을 바르고 자니까 아침까지도 촉촉하고 쫀쫀해진 느낌입니다. 네, 저는 지금 스킨 그리고 에센스까지 하고 이제 요거 라디언스 데일리 부스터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그 수분크림 바르기 전에는 정말 한 네 방울 정도 이렇게 제형이 하나, 둘, 셋, 넷 보시면 정말 이렇게 흘러요. 에센스처럼. 그래서 요거를 발라서 흡수시켜줍니다. 촉촉하게. 이게 막 끈적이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수분크림을 대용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열로 조금 녹여줍니다. 윤기가 살아났죠? 이렇게 하고 이제 머리 좀 말리고 올게요. 네, 이제 머리 말리고 왔고요. 이제 요 선크림 제품을 사용해 볼 거예요. 자, 유브이 프루프 라디언스 블룸이라는 제품이고요. 제가 이 선크림을 처음 썼을 때 이제 수분크림까지 바르고 또 그 위에 요거 오일 부스터까지 바른 다음에 했더니 지우개 밀리듯이 엄청 밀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리뷰해야 되는데 하고 담당자분께 연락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선크림 자체에도 수분 함유량이 높아서 에센스 단계까지만 사용을 하고 이 제품을 다시 사용해봐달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정말 수분크림을 안 발랐는데도 되게 촉촉함이 남아있고 또 얼굴이 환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처음에 많이 짰다가 진짜 조금 찌똥만큼 요만큼 한 손톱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이런 퍼프를 이용해서 할 거예요. 저는 따로 없어요. 원래 선크림만 사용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 바른 다음에 이렇게 톡톡톡톡 조금씩 발라줍니다. 저는 이거를 사용을 하면서 오히려 선크림이라기보다는 좀 비비크림에 가깝지 않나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렇게 커버력이 없는 것도 아니고 또 얼굴을 환하게 만들어주는. 그리고 제가 이제 수업을 할 때도 항상 이 제품을 바르고 갔었는데 이제 수업을 끝나고 오면 수분감이 더 채워진 느낌? 그리고 반대쪽도 발라줍니다. 얼굴이 좀 밝아졌나요? 네, 처음보다는 정말 확실히 밝아지고 조금 커버력이 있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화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선크림이 좋은 게 이제 자체적으로도 수분 함량이 높다 보니까 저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더 오히려 피부에 수분감이 채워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계속 뭐 수정해줘야 되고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이 선크림은 그럴 필요가 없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아, 그리고 옛날에는 눈썹도 잘 그리고 다녔는데 이제는 그냥 빗어주기만. 빗어주고 마지막 입술까지. 어떤가요? 저는 지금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크림이 다 좋은데 딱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바로 처음 사용하셨을 때 조금 번거롭다는 점. 일단 수분크림 전 단계 에센스까지 바르고 이 선크림을 바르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팩트로, 팩트로 저희 화장하듯이 톡톡톡톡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 이 점만 꼭 유의해 주시면은 이 선크림도 데일리로 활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짠! 클렌징 폼입니다. 아쿠아 콜라겐 라디언스 클렌징 폼이에요. 이게 굉장히 유명한 클렌징 폼이라고 하더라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쭉 짜서, 사실 얘도 거품이 많이 나가지고 천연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거품이 많이 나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런 쫀쫀한 느낌? 뭔가 그 마시멜로 녹였을 때 쭉 늘어나는 거 있죠. 그런 것처럼 정말 이렇게 정말 특이하죠. 이렇게 되고 이제 여기에 제가 물을 좀 묻혀볼게요. 분무기로 분무기로 물을 묻혀서 어, 조금 더 이렇게 거품이 났는데도 이렇게 쫑쫑한 느낌이에요. 정말 항상 클렌징 폼을 사용하면 피부에 노폐물뿐만 아니라 수분까지 다 뺏어가는 느낌이었는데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세안을 하고 나셔도 이제 당김이 없이 오히려 더 뽀송뽀송하고 뽀득뽀득한 느낌? 그리고 뭔가 수분이 채워진 느낌입니다. 보세요. 보기만 해도 뭔가 콜라겐이 듬뿍 들어가 있는 느낌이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충분히 저는 설명이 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드디어 구독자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참여 방법. 일단 제가 이렇게 제품, 세 가지 제품, 어, 라디언스 데일리 부스터, 그리고 유브이 프루프 라디언스 블룸 선크림, 그리고 아쿠아 콜라겐 라디언스 클렌징 폼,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세 가지 제품을 만든 브랜드의 명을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총 열 분께, 열 분께 이 두 가지 제품을 보내드립니다. 팔만 원 상당의 지금 이 부스터, 오일 부스터와 선크림 이 두 가지 제품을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 두 가지 제품을 함께 사용했을 때 되게 시너지 효과가 크다고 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제품을 보내드릴 거고, 아, 그리고 추첨 마감일은 십이월 삼십일일 토요일 저녁 여섯 시까지 마감을 하고, 이제 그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따로 댓글을 남겨드리거나 제가 커뮤니티 글을 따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올해도 얼마 안 남았죠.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 네, 굉장히 힘든 시기였는데도 열심히 살아온 나에게 그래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시길 바라고요. 또 시작하지 못했던 것들, 그리고 이루지 못했던 것들이 있다면 우리에게는 일월 일일이 있잖아요. 근데 이 일월 일일이라는 날짜가 무언가를 시작하기에 굉장히 좋은 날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만사형통하는 나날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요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